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상용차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현대의 대표적인 중형 트럭 이천이십육 년 형 현대 마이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연식 변경을 넘어 실사용자를 중심으로 한 실질적인 업그레이드가 많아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물류, 건설, 자영업, 소상공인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사용되는 만큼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는 외관부터 한층 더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 디자인이 더욱 단정하고 세련되게 다듬어졌으며 헤드램프와 그릴 디자인은 시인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고려했습니다. 트럭 특유의 투박함은 유지하면서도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분명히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차체 마감 품질도 향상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내구성이 더욱 뛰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운전자를 중심으로 한 변화가 바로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보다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각종 버튼과 계기판이 한눈에 들어오며 장시간 운전 시 피로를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시트 착좌감도 개선되어 하루 종일 운전해야 하는 운전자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져 서류나 개인 소지품을 정리하기가 훨씬 편해졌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이천이십육 년 형 마이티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강화된 환경 규제에 대응하면서도 기존보다 더 안정적인 출력과 효율을 제공합니다. 디젤 엔진은 저속에서도 충분한 토크를 발휘해 무거운 적재 상태에서도 출발과 가속이 부드럽습니다. 연비 효율 역시 개선되어 장거리 운행이 잦은 사용자에게 유지비 절감이라는 실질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이 더욱 안정적으로 바뀌어 적재량이 많을 때도 차체 흔들림이 줄어들었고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부드러워 도심 운행과 좁은 골목길에서도 운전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이는 초보 운전자나 마이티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도 큰 장점이 됩니다. 안전 사양 또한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의 중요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기본 안전 사양이 강화되어 제동 성능이 향상되었고 운전자 보호를 위한 구조적 보강도 이루어졌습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운전자 보조 기능이 추가되어 사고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상용차라고 해서 안전을 타협하지 않겠다는 현대의 의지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적재 성능은 마이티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적재함 옵션을 제공해 사용 목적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적재 공간 활용도가 높아 실제 업무 효율을 크게 끌어올려줍니다. 냉동탑, wing body, 카고 등 다양한 특장 모델과의 호환성도 뛰어나 사업 확장이나 용도 변경 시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사용자 친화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정비성이 좋아 소모품 교체나 점검이 비교적 간편하며 전국적인 현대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언제든지 안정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간 차량을 운용해야 하는 사업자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는 단순히 오래된 모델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사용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꾸준히 진화한 중형 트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까지 고르게 개선되어 여전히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작업용 트럭을 찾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